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크레딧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다시 한번 최고가를 찍으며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짧은 조정을 거친 뒤 추세 전환을 했으며 급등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접근해야겠는데요. 특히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아니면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을 고르게 주워 담는 지혜와 빠른 판단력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크레딧코인은 오랜 저점 행보를 끝으로 매우 강한 순환 펌핑 빔이 들어오면서 추세를 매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으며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차기 미국 대통령으로 결정되면서 미국 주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친가상자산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100% 먹을 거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최고가를 갈아치웠는데요. 그런 이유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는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언제든 추가 상승하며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천장이 뚫린 것처럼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직전 고점 라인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목표가 1,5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현재 라인에서 이 라인을 맞고 밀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만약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추가 하락폭이 이 라인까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정리해 주시고, 이런 저점 라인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현재 자리에서 전량 정리하면서 수익을 모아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자, 그럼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느냐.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저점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지금 당장 전량 정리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어깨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보통 이 헤드 라인까지 치고 갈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이런 어깨 라인에서 정리를 해야만 조금 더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다. 이게 정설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욕심 없이 매매하실 분들은 현재 라인에서 정리 한번 해주시고, 일단 만약에 이 라인에서 좀 지지를 받아줄 경우에는 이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 잡아주시고, 이 라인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라인까지 기다렸다가 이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을 잡아주시거나, 만약 이 라인에서 진입을 했는데 밀릴 경우에는 정리했다가 다시 들어가셔도 되시고, 아니면 이 라인에서 좀 세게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 들어가면서 이 라인 하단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는 투자 전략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비트코인을 보게 될 경우에는 최근 너무 많은 코인들이 일제히 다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많은 급락이 아니라 조금 조금씩 빠지는 그런 흐름이죠. 자, 그 이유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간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이 점차 치고 올라가면서 매일같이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100K를 갈지 모른다. 자, 이 매우 역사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이 100K까지 가는 이 흐름을 먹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보유하고 있던 알트코인들을 조금씩 정리하면서 비트코인을 야금야금 사 모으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지금 빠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무조건 크레딧 코인만 목 놓고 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비트코인도 좀 사야 되겠고요. 눌렸다가 가고 있는 그런 코인들 좀 눈여겨보셔야 되겠고, 에이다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죠. 도지코인도 많이 올랐고 리플도 많이 올랐습니다. 스텔라루멘, 수이도 많이 올랐는데요. 저점에서 자리 잡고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을 10개의 종목을 내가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중에서 5개에서 6개 정도 추려주시고 나머지 약 30% 정도의 자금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전략을 취해주셔야 가장 이상적인 포트폴리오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런 코인들 여전히 저점이죠. 이제 모멘텀을 좀 모아가고 이 라인에만 안착하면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도 마찬가지죠. 이 라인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 라인에 안착만 해주면 이 라인까지 가고 이 라인까지 뚫어주면 더 가죠. 자, 이런 코인들 추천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